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서울 중성동갑 국회의원 전현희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절 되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이해서 전현희가 국민 여러분께 드리는 행복한 크리스마스 선물을 오늘 준비했습니다. 기대되시죠? 네, 지금부터 오늘 준비한 기자회견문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국민신문고 민원 십 분 해결 국민행복시대를 열겠습니다. 행정의 부재와 사각지대로 국가의 돌봄을 받지 못하고 고통받는 국민들이 아주 많습니다. 행정의 본질은 국민들의 민원을 해결하는 것이다 라는 이재명 대통령님의 정치 철학에 깊이 공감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획기적인 법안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행정에 에이아이를 도입해서 국민들의 민원을 초고속 실시간으로 빠르게 확실하게 해결하는 에이아이 국민권익 플랫폼 구축을 위한 에이아이 국민신문고법을 대표 발의합니다. 그 비전과 추진 방향을 국민 여러분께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국민 민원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행정 패러다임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현재 국민고충민원처리 주무부처인 국민권익위원회가 운영하는 디지털 국민권익 신문고에는 연간 약 천삼백만 건의 국민 민원이 접수가 됩니다. 만 건도 아니고요. 십만 건도 아니고 한 해 천삼백만 건입니다. 그만큼 많은 국민들이 불편과 고통에 신음하고 있다라는 방정이죠. 국민신문고는 이천오 년에 도입됐습니다. 그 이후 국민 한 분 한 분이 억울한 사연, 고통과 신음의 목소리, 반복되는 불합리한 규제와 제도의 허점, 그리고 사회적 재난 등을 호소해 왔습니다. 이러한 국민들의 수많은 민원 빅데이터가 국민권익위원회는 현재 수억 건가량이 축적이 되어 있습니다.
민생 고충이 심화되고 양극화가 확대되고 사회적인 갈등이 증가해서 국민 민원은 해마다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추세라면 조만간 민원 건수가 한 해 이천만 건이 넘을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대한민국 전 국민 민원 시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민원에 대한 공직자의 소극적인 인식과 대처, 민원 해결을 위한 인프라의 미비, 제도와 인력의 한계 등으로 정부가 급증하는 국민의 민원에 충분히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과 비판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이제 높아진 국민의 기대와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서는 국민이 단순한 행정의 수혜자가 아니라 직접 참여하는 행정이 되어야 합니다. 국가가 국민들의 민원을 단순히 접수하고 처리하는 행정에서 벗어나서 실질적이고 능동적으로 해결하는 민원 해결 시스템으로 근본적으로 혁신해야 합니다. 이십 년간 축적된 정부의 민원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에이아이 시스템을 도입해서 빠르고 확실하게 민원을 해결하고 국민이 직접 참여해서 불합리한 제도와 정책을 개선하는 에이아이형 국민 참여 행정으로 패러다임을 전환해야 합니다. 그 해답이 바로 오늘 제가 대표 발의하는 에이아이 국민신문고법입니다. 에이아이 국민신문고는 현재 운영 중인 국민신문고에 축적된 방대한 민원 빅데이터에 디지털 기술을 접목해서 국민신문고를 에이아이화하는 것입니다. 국민의 민원 제기를 하면 에이아이가 유사 사례를 즉시 분석해서 최적의 해결 경로를 제시합니다. 챗지피티를 사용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같은 원리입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답변합니다. 그리고 신속하게 민원을 해결합니다. 민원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불합리한 제도와 정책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민원 빅데이터에 축적된 가장 국민들이 불편해하고 힘들어하는 그런 사안들을 핵심적으로 추출하고 뽑아내서 그 제도를 근본적으로 해결을 하면 국민들의 많은 민원이 저절로 해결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개념 국민권익보호 에이아이 민원 해결 시스템입니다. 이것은 바로 제가 국민권익위원장으로 재직 시 때부터 가장 역점을 두고 추진해온 정책이기도 합니다.
네, 두 번째로 사전 예방 국민 안전 시스템을 에이아이 국민신문고로 실현하겠습니다. 저는 민원 해결 주무부처인 국민권익위원장 재직 시에 국민신문고를 통해서 한 해 수만, 수천만 건의 민원이 접수가 되는데 이 민원 중에 절박한 민원을 온라인에 해결할 뿐만 아니라 직접 민원 현장에서 국민들과 소통하면서 관계기관과 정부와 소통하면서 국민들의 민원을 해결해 왔습니다. 그런데 가장 해결되지 않고 어려운 문제는 바로 국민들의 안전 문제였습니다. 국민권익위원장 시절인 이천이십이 년 일월 광주 화정동 아이파크 아파트 붕괴 사건, 여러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당시에 그 아파트 붕괴 사건으로 여러 명의 안타까운 인명이 희생이 되었습니다. 그 사안을 접하고 저는 참담한 마음에 혹시라도 국민신문고에 사전에 그 사고를 예고하는 징후가 없었는지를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직원을 시켜서 국민신문고에 접수된 민원 빅데이터를 분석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데이터 분석을 한 결과 어, 참 안타까운 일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미 사고 발생 이전부터 공사 안전과 관련되어 있는 시민들의 우려와 위험을 경고하는 신고가 다수 접수가 되었고 사전 징후가 이미 국민신문고에 존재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사고 예고, 예고 징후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대응하지 못했던 행정의 무기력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안타까움을 체감하면서 국민신문고를 통해서 재난사고를 사전에 예고하고 방지할 수 있는 국가안전시스템 도입의 필요성을 절감했습니다. 저는 그 즉시 권익위 직원 두 명을 전담 배치해서 국민신문고에 접수된 국민안전 관련 키워드를 매일 검색해서 사전 민원안전 예보를 각급 기관에게 발령하도록 조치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수동 매뉴얼 작업에 그치는 한계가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경험을, 어, 반성 삼아 제가 에이아이 국민신문고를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결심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최근에 다시 발생한 광주 도서관 붕괴 참극을 보면서 저는 다시 한번 무거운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되풀이되는 재난과 사고의 악순환을 더 이상 방치할 수는 없습니다. 에이아이 국민신문고를 통해서 사전 예방에 국민 안전체계를 확립하고 이재명 정부에서 반드시 되풀이되는 재난사고의 악순환의 고리를 끊겠습니다. 세 번째, 이재명 국민주권정부의 핵심 국정과제인 에이아이 국민신문고법으로 디지털 국민주권시대를 열겠습니다. 행정의 본질은 국민들의 민원 해결이라는 이재명 대통령님의 정치 철학은 당대표 시절에 저와 당시 많은 대화와 소통으로 공유하였습니다. 이재명 당시 대표께서도 국민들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에이아이 국민신문고의 취지와 필요성에 대해서 깊이 공감해 주셨습니다. 그 결과 에이아이 국민신문고는 대선 공약으로 채택이 되었고 이재명 정부의 핵심 국정과제로 채택이 되어서 현재 본격적인 구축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대표 발의한 에이아이 국민신문고법은 단순한 민원 처리 시스템 고도화를 넘어서 국민의 권익을 국가가 책임지고 보호하는 국민권익 보호체계를 에이아이로 완성하는 법입니다. 에이아이 국민신문고는 에이아이를 행정에 접목시켜서 국민들의 불편과 위험을 사전에 예방하고 실시간 맞춤형 해결책을 제시하는 대한민국 에이아이형 국민참여 행정혁신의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이는 곧 범정부 기관과 국민 간의 소통 강화로 이어지고 국민의 행정에 대한 실질적인 참여 강화로 디지털 직접 민주주의 시대가 열려서 정부에 대한 국민의 신뢰 회복, 국민 안전이 보장되는 진짜 국민 행복 시대가 열릴 것이다 확신합니다. 에이아이 국민신문고법에 국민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크리스마스 이브 축하드리고요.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들 행복한 성탄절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